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이 Basic Grammar in Use 문법 공부하는 책으로 공부를 시작한 지 벌써 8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이전에 배웠던 일반 동사와 그리고 현재 진행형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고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현재 진행형 I, 주어가 항상 문장 제일 앞에 나오죠. 주어 그리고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이 현재 진행형은 이 일반 동사와 비동사가 함께 문장 안에 들어온다는 되게 독특한 점이 있는데요. 이 비동사 그리고 일반 동사 뒤에 ing를 바로 갖다 붙여서 나는 지금 행동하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이 일반 동사란 이 주어가 어떤 행동을 하는 것들을 통틀어서 일반 동사라고 하는데 한글로 해석을 하면 뭐뭐한 다로 끝나죠. 먼저 이 그림을 보자면 남자가 의자에 앉아서 기타를 옆에 두고 TV를 시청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그림을 보고 예제를 만들어 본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비동사 그리고 동사 뒤에 ing 붙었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이 남자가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는 중이죠. Jack is 어떤 상태인데 watch가 지켜보다인데 ing 붙어서 지켜보는 중이야. 뭐를? 뒤에는 목적어가 들어와야 되겠죠? 이게 텔레비전을. 다음 보면은 여기 부정문이 또 들어왔네요. 부정문은 이 비동사 뒤에 not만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he, 그는 어떤 상태가 not, 아니야, playing, 치는 거, 콕 집어서 뭐를, 기타를, 기타 안 치고 옆에 두고 있죠. But, 근데 접속사, 잭은 3인칭, 나도 아닌 너도 아닌 두 명 이상이 아닐 때 he, she, it을 3인칭 단수라고 하는데 그때는 일반 동사인 have를 has라고 사용을 하죠. 그래서 잭은 가지고 있어. 하나의 기타를. He, 그는 지금 일반 동사를 현재 시제로 계속 쓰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동사 뒤에 s가 붙어줘야 되죠. 친다, it, 그것을 a lot, 아주 많이. 일반 동사란 어제도 하고 오늘도 하고 내일도 하는 항상 매일 그래왔던 거죠. 그러니까 그는 항상 기타를 엄청 많이 치나 봐요. And 그리고 접속사 여기 또 나왔고 he 그는 plays 친다 very well 아주 잘. 매일 연습을 하니까 아주 잘 치겠죠. 그리고 다음 Jack 잭은 plays 친다. 그 기타를 but 근데 he is not playing. 여기 비동사 그리고 동사 ing 들어왔으니까 현재 진행형인데 not 들어갔으니까 그는 어떤 상태가 아닌데 playing 치고 있는 중이 the 기타를 now 지금 기타 치고 있는 중이 아니야. 그리고 이제 질문하는 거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었죠. 뭐뭐 하고 있는 중인 거를 질문을 할 때는 원래라면은 he is playing the guitar인데 그 비동사를 앞으로 빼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is he, 있니, he, 그가 playing 치고 있는 중인 거 지워서 뭐를 기타를 이렇게 뭐뭐 하고 있는 중일 때는 비동사와 ing 뒤에 붙여주면 되고, 그리고 항상 기타를 치니 일상적으로 물어보는 거는 does가 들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does he play? 여기 물어보는 거나 부정하는 거에서는 뒤에 s는 항상 빠지죠. 그래서 s 빠져서 does he play? 하니 그가 치는 거 그 기타를. 그 대답은 짧게 할 수 있겠고 여기 앞에서 비동사로 물어봤기 때문에 답도 no he isn't 라고 하면 되고 여기서 일반 동사로 물어봤기 때문에 yes he does 이렇게 일반 동사로 대답을 하면 됩니다. 이 대답을 간단하게 할 때 비동사와 일반 동사 막 이런 거 헷갈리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이 맨 앞에 비동사로 물어봤는지 일반 동사로 물어봤는지 그것만 보고 대답할 때 비동사나 일반 동사로 똑같이 대답을 하면 크게 어려운 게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 B 보면은 present continuous I am doing. I am doing 현재 진행형은 지금 현재에만 집중을 하고 있는 거예요. I am doing 이 과거와 현재와 future 중에 지금 현재만 꼭 집어서 몇 개 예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보자면 please 부탁이야. be 어떤 상태 있어. quiet 조용한. 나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니까 비동사와 동사 ing 넣어야 되죠. 나는 평상시에 일해 라고 말하고 싶을 때는 I work 라고 하면 되겠고 그리고 톰은 is 어떤 상태인데 taking 씻고 있어. 샤워 하나의 샤워를 콕 집어서 언제 the moment 그 순간에. 그리고 take an umbrella 챙겨라 하나의 우산을 뭐와 함께 너는. 그리고 it is 날씨는 어떤 상태인데 raining 비 오고 있는 중이야. You can 너는 해야 해. turn off 끄는 거 그 텔레비전을. I am 난 어떤 상태가 아닌데 watching 보고 있는 중인 거 it 그것을. Why 왜 are 있니 너는 under 아래에 콕 집어서 그 테이블에서 what 무엇을 are 어떤 상태에 있니 you 너는 doing 행동을 하고 있는 거. 이거 전부 다 배웠던 거 한 번 더 이렇게 복습할 수 있게 나왔네요. 현재 진행형, 네, 여러분들 이제 잘 아시겠죠? 주어와 그 중간에 주어에 해당하는 비동사 집어넣고 동사 뒤에 ing 붙으면 내가 지금 어떠한 행동을 하고 있는 중인 거. 그리고 아래 보면은 이제 이 현재 진행형이랑 일반 동사랑 많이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일반 동사는 자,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있잖아요. 여기 다 전부 다 포함을 한 거예요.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고 미래도 그럴 거. 항상 그래 온 거. 이거를 일반 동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제를 보자면 I work, 나는 일한다. Every day, 매일. From 언제부터 9시부터 5시 반까지. 매일 반복해서 일하니까 그냥 일반 동사 work를 썼죠. 그리고 톰은 takes, 씻는다 샤워를 every morning. 아침에 매일 씻으니까 takes 동사를 가지고 왔고 그리고 s를 붙였죠. 왜냐면 he 3인칭이니까. 그리고 it Rains, 날씨는 s 또 붙여서 비가 온다. A lot, 아주 많이. 언제? 그 겨울에. 그리고 I don't, 나는 안 한다. Watch, 보는 거, 텔레비전을 매우 자주. What, 무엇을 do 하니 you, 너는 usually, 평균적으로 do, 행동을 하는 거 on weekend, 주말에. 이렇게 일상적으로 해오는 것들을 일반 동사를 사용을 해서 넣으면 되겠고 아래 한번 볼까요? We do not use these verbs in the present continuous. 이런 동사들은 그 현재 진행형을 절대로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동사들만요. 내가 선호하거나 나의 감정이거나 인지, 신념, 기억, 소유 같은 거를 나타내는 동사는 현재 진행 시제를 쓸 수가 없대요. 예를 들어 보자면 주어는 그냥 쉽게 I를 해서 I like. 나는 현재 지금 좋아하고 있고 미래에도 이걸 좋아할지라도 ing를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I'm liking a piece of cake. 한 조각의 케이크를 나는 좋아하는 중이야. 이렇게 like 동사에는 ing를 붙일 수가 없고 내가 지금 한 사람을 엄청 사랑하고 있더라도 미래에도 사랑할지라도 I'm loving him 이렇게 ing를 붙이지 않고 I love him 이런 식으로 일반 동사를 써야 하고 몇 가지 또 보자면 want 원한다, know 안다, understand 이해한다라는 동사인데 만약 내가 이해하는 중이라면은 understand가 아니라 과거인 understood라고 바꿔서 써야 되겠죠. 그리고 remember 기억한다. 그리고 depend 의존하다, prefer 선호한다, hate 미워한다, need 필요하다, mean 의미하다, believe 믿는다, forget 잊는다. 이렇게 나의 감정들과 prefer 내가 선호하는 것, 그리고 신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ing를 붙일 수 없다고 하니까 이거는 네, 외워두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보자면 use only the simple present with these verbs. I am tired. 나는 어떤 상태인데 tired 피곤한. 나는 원한다. To 뭐 하는 거, go 가는 거, home 집에. 나는 지금 원하는 중이어도 I'm wanting이 아니라 I want 라고 말을 해야 한다고 하고 Do you know? 하니 너는 아는 거, that girl 저기 있는 여자를. Yes, 응, 알아. But 근데 I don't remember. 나는 안 한다. Remember. 기억하는 거, her name. 그녀의 이름을. 마지막 I don't understand. 나는 안 한다. 이해하는 걸. What do you mean? 무슨 뜻이니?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현재 진행형과 일반 동사의 차이점에 대해서 확실하게 공부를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았고, 그리고 현재 진행형에서 사용할 수 없는 동사들이 있다. 그래서 이것들은 기억을 해야 한다. 자, 오른쪽 연습 문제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이 이렇게 4개가 있네요.
남자가 네, 목욕을 하고 있죠. I am a photographer. 자기가 이제 사진 기자래요. 여기 물어보는 건데 does he? 하니 he 그가 take 가진 거 photographs. 그러니까 yes he is. 응, 그는 가지고 있어. 어떤 상태니 그는 taking 찍고 있는 중인 거 a photographic. 그는 지금 사진을 찍고 있지 않죠. 그러니까 no he isn't. 비동사로 물어봤으니까 대답하는 것도 똑같이 비동사인데 아니면은 not만 붙이면 되고, 그리고 what is he doing? 무슨 상태니 he 그가 행동하고 있는 중인 거. 그러니까 he is 비동사 넣어서 그는 어떤 상태인데 taking 찍고 있는 중이야. A bath 하나의 목욕을. 그리고 두 번째, I'm a bus driver. 이 여자는 버스 기사래요. 그래서 is she driving a bus? 여기 비동사로 지금 동사에 ing 붙여서 뭐 하고 있는 중이냐고, 버스를 운전하고 있는 중이냐고 물어보네요. 그러니까 no, 아니, she isn't. 그녀 지금 피아노 치고 있죠. Does she drive a bus? 이 위에서는 현재 행동을 하고 있는 중이냐고 ing로 물어봤으니까 아니라고 했는데 여기는 일반 동사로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직업을 물어보는 거겠죠. 그러니까 yes, she does. 응, 그는 버스 기사야. What, 무엇이니 she, 그녀가 doing, 행동하고 있는 중인 거. 지금 피아노를 치고 있죠. She, 그녀는 비동사 넣어주고 어떤 상태인데 playing, 치고 있는 중이야. The piano, 그 피아노를. 세 번째, 남자가 창문을 닦고 있죠. I'm a window washer. 창문 닦는 사람을 window washer라고 하나 봐요. 여기에 일반 동사가 들어왔으니까 직업을 물어보는 거겠죠. 어제도 하고 오늘도 하고 평상시에 window를 청소를 하니. 그러니까 no he doesn't가 아니라 yes, he does가 정답인데 제가 잘못 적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중이니 ing 넣어서 물어봤죠. Is he washing a window? 그러니까 yes, he is. 지금 씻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what is he doing? 무엇을 그는 지금 하고 있는 중이니? 그러니까 he is washing the window. 이렇게 비동사와 동사 ing 넣어서 사용하면 되고, 네 번째, we are teachers. 두 명은 선생님이래요. Are they teaching? 어떤 상태니 그들은 teaching, 예, 가르치고 있는 중인 걸까? No, they aren't. 지금 TV 보고 있죠? 그러니까 아니라고. 비동사로 물어봤으니까 are인데 not 붙여서 aren't. 그리고 do they teach? 하니 그들은 teach 가르치는 걸. 여기 일반 동사가 들어왔으니까 그들의 직업을 물어보는 거겠죠? 그러니까 yes, they do. 응, 그들은 가르쳐. What do they do? 무엇을 do 하니 they 그들이 do 행동하는 거. 그들의 직업을 물어보고 있네요. 그러니까 그들은 가르친다. They teach. 다음 두 번째 문제. 여기 빈 곳에 알맞은 단어들을 넣으래요. 그래서 excuse me 실례합니다. Do 하나요, you 너가 speak English 말하는 거 영어를. you니까 물어보는 거는 do가 들어와야 되겠죠. 그리고 where's Katie? 어디에 있니 Katie가? 여기 know가 들어왔는데 이 박스에 문장을 넣어야 되니까 don't 쓰면 되겠네요. I don't know. 나는 몰라. What's so funny? 무엇이 어떤 상태인데 매우 웃기니? 여기 동사 뒤에 ing 붙었으니까 you의 비동사인 are이 들어오면 되겠네요. Why are you laughing? 그녀는 치과의사라고 대답을 한 걸 보니까 이제 직업을 물어보는 거네요. 여기 행동한다 라는 일반 동사 들어왔죠? Your sister는 she 3인칭이니까 does가 들어와야 되겠죠? What does your sister do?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은 동사 뒤에 ing 들었으니까 it is 비동사 들어오면 되겠고 it is raining. 날씨는 지금 비 오는 상태야. Want to go out in the rain. 여기 don't 넣어주면 되겠죠. I 나는 안 한다, 원하는 거, to go 가는 거 밖으로 in the rain 언제? 비가 올 때. 여기 일반 동사로 질문하는 거니까 do 들어오면 되고 where do you come from? 캐나다. 여기 역시 일반 동사로 질문하는 거니까 it 3인칭 does 들어와서 how much 얼마만큼 does 하니 it 그것의 cost 비용이 to send 보내기 위해 a letter 하나의 letter를 to 나아가서 어디로? 캐나다로. Steve is a good tennis player. 스티브는 한 명의 좋은 테니스 선수야. But 근데 이 주어와 동사 중간에 넣을 수 있는 게 네, 부정문이겠죠. 그래서 he doesn't 그는 안 한다. play 치는 거 very often 매우 자주. 그 다음 세 번째, 현재 진행형 또는 simple present 일반 동사 둘 중에 하나를 문장에 맞게 넣으라고 하니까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 뒤에 가로친 단어를 가지고 질문형으로 만들면 되겠네요. you니까 do가 들어오겠죠? Do you speak? 하나요? 당신은 말하는 거 영어를. 그리고 what's Tom? 아, where's Tom? 어디에 있니 톰이? He taking. He와 take가 들어왔으니까 he is taking a shower. 그는 지금 씻는 중이야. 부정문이 들어왔으니까 I의 부정문은 do not이죠. 그래서 I don't watch. 나는 보고 있지 않아. 텔레비전을 very often. 종종. 그리고 listen. 들어. Somebody는 여기 sing이 들어왔으니까 현재 진행형으로 만들어 보면 되겠네요. Somebody is singing. 누군가 지금 노래하고 있는 중이야. Sandra is tired. 산드라는 어떤 상태에 있어? 피곤한. She wants to go to home. 그냥 현재로 만들면 되는데 여기 뒤에 s만 붙이면 되겠네요. 그녀는 wants 원한다. to go 가는 거 home으로 집으로 지금.
How often, how often이 들어오면은 무조건 네, 질문형이죠. 여기 주어가 you니까 do가 들어오면 되겠네요. 질문하는. 그래서 do you read a newspaper? 얼마나 자주 newspaper 신문을 읽니? Excuse me, 실례합니다. But you sit in my seat. 너는 앉아있다. 내 자리에. 지금 그러면 여기 현재 진행형을 만들 수가 있겠네요. You are sitting in my seat. Oh, I'm sorry. 미안해요. 그리고 I'm sorry. 미안한데 I'm not understand. 여기에선 그 understand 우리 아까 배웠었죠. 네, 기억나시죠? Understand는 현재 진행형 사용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I'm understanding이 아니라 내가 만약에 이해를 못했으면 I don't를 넣어서 I don't understand. Can you speak more slow? 해줄 수 있나요? 당신이 말하는 거 조금 더 천천히. 그것은 늦었어. 여기 현재 진행형을 넣어서 난 지금 가고 있는 중이야. 집에 now. Your father finish work every day. 매일 한다고 했으니까 일반 동사 들어오면 되겠죠? 그리고 your father이니까 he. 네, 3인칭 그럼 does. What time does your father finish work every day? 이렇게 하면 되고 you can turn off the radio. 너는 해야 한다. 끄는 거 그 라디오를. I not listen to it. 현재 진행형을 넣으면 되겠네요. I'm not listening to it. 그리고 where's Paul? 어디에 있니? 폴이 in the kitchen, kitchen에 있어. 그는 요리한다 something. 현재 진행형 넣어서 그는 요리한 중이야. something 무엇인가를. 그리고 13번 Martin not usually drive to work. 3인칭이니까 does 넣어서 does not. Martin doesn't 축약해도 되죠. Doesn't usually drive to work. 그리고 he usually walk가 있으니까 he 평균적으로 walk인데 뒤에 s 넣어서 걷는다, 걸어서 간다 이렇게 사용하면 되고 마지막 not like coffee. 나는 지금 안 좋아하고 있는 중이야. Like 이것도 현재 진행형 못 쓰죠. 그래서 수는 여잔지 남잔지 모르겠지만 3인칭이니까 doesn't를 넣어서 doesn't like, 네, like coffee라고 하고 그리고 she, 아, 여자였네요. 그녀는 prefer 선호한다 tea를. 일반 동사에서 s 붙여주면 되니까 prefers tea. 이렇게 저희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이해를 한다고 해도 한 번에 이게 진짜 바로 되면 좋겠지만 여러 가지 예제들을 계속해서 보고 그리고 이런 거 풀어보기도 하고 해야지만 실력이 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Basic Grammar in Use 책 꼭 이거 아니더라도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구매하셔서 이렇게 풀어보면서 공부하셔도 영어 실력을 올리는데 엄청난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다음 시간에는 I have 나는 가지고 있다와 I've got Have와 have got 저도 거의 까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 두 가지의 차이점에 대해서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고, 오늘 혹시나 처음 오셨다면 앞으로도 저희의 영어 실력이 탄탄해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영어 공부 이어나갈 생각이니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오늘도 이렇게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 강에서 또 열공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